인간이 가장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욕심을 다 버렸을 때이며 그것을 부처라고 하고 착각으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났다고 합니다. 모양과 이름에 집착하지 않으면 언제나 진리의 세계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불취어상, 상을 취하지 않으면 여여부동, 같고 같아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참선, 염불을 해서 하나로 집중이 되면 흔들리지 않는 부동의 상태가 됩니다. 우리가 짓는 모든 것은 꿈, 환상, 물거품, 그림자와 같으며 이슬과 같고 번갯불과 같습니다. 모름지기 이렇게 살펴야만 합니다. 흔들림이 없는 마음 상태를 유지하면서 살펴보면 우리 인생이 꿈과 같습니다. 지나간 과거는 기억으로만 인식되는 환상일 뿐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세상 살면서 집착하고 애착할 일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수행자는 이렇게 관해야 합니다. 인생이란 참으로 허망하고 무상합니다. 우리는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막상 일상에서는 눈에 보이는 모습에 집착하고 소리, 냄새, 감촉, 맛에 집착하며 좋은 것과 싫은 것을 분별하는 마음에 집착하게 됩니다. 꿈속에서는 좋은 일, 나쁜 일이 있더라도 꿈을 깨면 꿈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이제 꿈을 깨는 눈을 뜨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진옥스님의 금강경 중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